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미래비즈TV의 장 대표입니다. 매년 상반기에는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창업 지원 사업과 정책자금 사업 공고가 많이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영업을 하시거나 프랜차이즈 운영 또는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오픈하려는 대표님들께서 평소보다 많이 연락을 주시는데요. 저도 지원하는 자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해당이 될까요? 이런 문의들을 정말 많이 주시죠. 결론만 말씀드리면 프랜차이즈 가맹점 이런 일반 사업장들은 정부 지원금을 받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사업을 운영하는데 자금이 필요하시거나 사업을 시작할 때 자금이 필요하신 거라면 신용보증재단에서 소상공인 대출을 추천드리는데요. 금리가 2%에서 3%대로 낮기 때문에 소상공인 분들은 재단에서 대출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약 2%의 낮은 이자율로 5억 원까지 이용할 수 있는 신용보증재단 사업자 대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용보증재단 사업자 대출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시설자금과 운영자금입니다. 시설자금은 사업 운영에 필요한 생산 설비나 기계 구매 등의 비용을 지원하며 특히 제조업 또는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업종에 유용합니다. 운영자금의 경우 기업의 일상적인 경영활동에 필요한 비용을 포함하여 인건비나 원자재 구입비 등이 여기에 해당되며, 이러한 운영자금은 긴급 자영업자 지원, 창업지원금, 코로나19로 인한 피해 지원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맞춤형 융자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신용보증재단 사업자 대출은 개인사업자, 간이사업자, 심지어 창업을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요. 상시 근로자 수가 10명 미만인 소규모 업체라면 신청할 수 있으며, 특히 5인에서 10인 미만을 고용하는 제조업이나 건설업 등도 포함되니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러한 업종을 제외하고 특정 업종, 예를 들어 유흥업종 또는 전문 서비스 업종 등은 신청 대상에서 제외되므로 이 점도 꼭 참조해주세요. 이자율은 2에서 3%대로 일반적인 시중은행보다 훨씬 낮은 편에 속하며 대출 한도 또한 최소 1,000만원에서 5억까지로 다양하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신용보증재단 사업자 대출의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창업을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자금의 경우 매출이 발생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소상공인 자금입니다. 대신 일반 소상공인 대출보다는 조금 까다롭다는 것이죠. 우선 예비 대표님들께서 사업을 할 장소를 정하셨으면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것이고, 그리고 그 사업장에 맞게 인테리어 할 거고, 이때도 인테리어 계약서를 작성하실 거예요. 이 인테리어까지 완료된다면 그때부터 자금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대신 이때 대표자의 신용 등급이 6등급 이내로 들어와야지만 가능합니다. 만약에 6등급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신청하기 힘들어지게 되니까 창업 전 꼭 신용관리를 잘 해놓으셔야 합니다. 대표님들이 사업장을 알아보고 이미 인테리어까지 끝난 상태라면 2에서 3%대로 최대 3천만 원까지 자금을 받을 수 있는데, 신용도 때문에 신청조차 안 된다면 답답하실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금은 매출이 나와서 진행하는 자금보다 신청이 까다롭습니다. 준비 단계에서 좀 더 체계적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돈만 받고 사업을 안 하는 사례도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꼭 자금을 받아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며, 사업장도 이미 계약했고 인테리어도 계약한 상태에서 자금을 신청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사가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실사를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 자금의 한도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실사에서 받을 수 있는 질문들의 답변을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2에서 3%대로 받을 수 있는 신용보증재단 사업자 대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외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주세요. 대표님들의 권리를 찾는 그날까지 저 장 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